자, 소요리 문답 12문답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27문답 들어갔어요. 교회에서는 우리 교회에서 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열린 선교방송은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할 때는 몇 장 몇 절도 다 하는데 여기서는 시간상 그럴 수가 없어서 축소시켜서 말합니다. 자, 소요리 문답 12문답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 지음을 받은 본 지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향하여 어떤 특별한 작정을 하셨습니까? 그랬습니다. 사람 지음을 받았을 때 본 지위에서 하나님께서 저를 향한 어떤 작정을 하셨습니까? 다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완전히 순복할 조건으로 생명의 언약을 맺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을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서 첫 언약을 맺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의 시초에 생명 언약이라는 계약을 하신다. 먹으면 죽고 안 먹으면 산다는 것이다. 이 언약으로 택한 자를 천국으로 택하지 않는 자를 지옥으로 부르신다 하지만 누구도 불만이 없다. 사람이 창조되어 태어날 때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하기에 합당하게 능력을 부어받았던 것이다. 그리고 불순종했을 때의 벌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고 오늘날 불순종한 사람들은 지옥에 간다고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하와와 아담을 만드 에덴 동산에 거하게 하는데 거기서 무엇을 하셨느냐? 이제 인간과 3대 언약을 맺었습니다. 너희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모든 실과는 임의로 먹어라 그랬습니다. 허락입니다. 첫째 허락. 두 번째는 그러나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먹지 말라. 금칙입니다. 또 세 번째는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형벌입니다. 그래서 이같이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담에게 이같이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래서 아담과의 첫째 언약 속에서 이같이 허락, 금칙, 형벌을 맺으셨는데 이것을 아담이 수용하지 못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우리 보면은 우리 아담이 하나님과의 언약 가운데서 두 번째 언약이 뭡니까? 두 번째 언약은 뭐예요? 번성하고 창대하고 또한 정복하고 다스리려는 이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나라 언약이다 그거예요. 번성하고 창대하려는 것은 백성을 말하는 거고, 정복하려는 것은 땅을 말하려는 것이고, 다스리려는 것은 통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의 조건은 백성과 땅과 이 통치가 있어야지 되는 건데, 우리나라가 1919년에 중국에서 이제 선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나라로서는 통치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국민, 땅, 통치가 있어야 될 텐데 땅을 뭐 어떻게 일본에게 뺏겼어요. 그래서 그것을 독립일로 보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 원칙이 있어요. 나라에는 백성, 땅, 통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성경의 바탕에서 근원으로 우리가 헌법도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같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금하셨다. 그래서 금칙, 허락, 모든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임의로 먹되 중앙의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너희가 분명히 죽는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죽는다는 것을 모든 이방인들도 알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무슨 일이 있으면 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벌 주셨다 이렇게 떨지 않습니까? 우리가 머리를 하늘로 둔 우리 검은 머리 한 사람들은 정말 위에 하나님의 계심을 자기 스스로 시인들 하면서도 뭐래요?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자기 거로 망령되게 행실을 행하고 있는데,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 주신 것은 이 언약 안에서 자유의지지 언약 밖의 자유의지는 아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의지 잘못하면 우리가 언약 밖에서 자유의지를, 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왜 주셨는데 하면 어때? 막 이렇게 말하는 건 잘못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과 인간과의 언약 안에서의 자유의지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피조물의 기본적인 관계는 언약 관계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 그리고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인간과의 언약을 통해서 통일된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하는 것을 이제 통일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해주고, 또한 에덴 동산에서 허락과 금칙과 또한 형벌도 이것이 이제 동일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는 인간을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쉽게 말해서 에덴 동산의 언약은 이제 허락, 금칙, 형벌이고, 에덴 밖에 또한 이제 하나님의 또 언약은 창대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려는 그런 거를 주셨고, 광야에서는 뭐를 주셨습니까? 십계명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또한 신약시대는 뭘 줬습니까? 회당법을 줬어요. 634가지의 회당법을 줬어요. 거기도 365개는 하지 말라는 거고 248가지는 하라는 허락인데 그걸 하지 못하면 다 죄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모든 언약 관계를 뭐예요? 인간이 지킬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 오셔서 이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말씀하고 운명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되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셨다. 첫사람 아담은 인류의 조상과 머리로서 앞으로 나올 모든 인류에 대한 대표자로 삼으셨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질서를 유지하도록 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창조와 질서는 뭡니까? 창조와 질서의 목적은 뭐예요?
모든 것이 누구의 영광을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섭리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다스리라, 정복하라 했어요. 이것이 뭐였어요? 아담에게 두 번째 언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나라를 약속하신 언약이다. 그래서 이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근데 아담이 이뤘어요? 아담이 이루지 못했습니다. 또한 다윗은 왕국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다 이루었는데 왜 다윗 왕국은 왜 끝까지 가지 못했느냐? 사람의 손으로 세운 나라는 영원하지 않고 이제 그가 와서 실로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완전한 나라를 세우실 것을 모형과 그림자로 보여주신 것이 다윗의 왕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같이 다윗의 왕국을 통해서 정말 3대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해서 백성이 많았잖아요. 또한 땅을 얼마나 많이 정복했습니까? 또한 다윗 왕은 얼마나 잘 다스렸습니까? 이것은 이제 에덴 창세기에 아담과 맺은 언약을 모형과 그림자로 실천해서 나타내 보여주신 것은 앞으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정복하고 또한 우리를 번창케 생육하고 하나님 백성들이 많이 이루어질 것을 언약한 내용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창조 언약 속에 행위 언약이라는 것은 언약이 하나님과 인간의 언약 관계, 즉 인간의 순종을 조건으로 이해의 완전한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다. 그래서 자, 창조의 언약 속의 행위 언약은 하나님과 인간 관계에서 인간의 순종 조건으로, 그래서 인간의 순종으로 행복을 이룬 것인데, 인간이 누구에 순종하면서 행복을 이루냐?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행복을 이룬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따라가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종을 조건으로 생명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불순종은 바로 사망을 가져오고 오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의 언약이라고도 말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믿는 자들은 생명의 언약이고 불순종자들에게는 사망의 언약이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은혜의 언약의 성격이 있다. 피조물은 창조주 명령의 조건, 순종하는 것이 기본인데 그 순종에 대하여 값없이 상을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은혜의 언약의 성격을 띄우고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 곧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위 계약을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생명이 있고 선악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셨다. 생명나무는 창조 언약의 징표이고 이 나무를 볼 때 참 생명의 근원과 영원한 생명의 수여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자신의 생명을 근거를 두고 영생의 근거를 두어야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생명의 근거를 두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영생의 근거도 두어야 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모든 선악의 근본과 선악의 판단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것이 아담의 생명이 생명이고 인류의 생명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선악의 근원은, 선악의 판단은 하나님에 있는데 이것이 그 말씀에 순종하면 아담의 생명이 곧 인류의 생명이다 그랬어요. 근데 아담이 그 생명을 잃었어요. 그 인류의 생명을 연장시켜줬어요. 에덴 동산에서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생의 주님을 우리가 만나지 않고 영생의 주님이 오시지 않으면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영생의 주님이 나의 주라고 고백해서 에덴 동산에서 실족당한 아담의 생명이 다시 회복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절대 순종을 통해서 이 지상의 삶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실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순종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생명을 얻는 것이지 우리의 삶 속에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이라는 것은 앞에 거 더 해야 돼서. 그래서 로마서 5장에 바울은 아담과 그리스도를 죄의 전가, 의의 전가와 관례해 묘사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아담은 죄의 전가고 또한 아담을 이렇게 죄의 전가로 묘사하고 있고, 이 언약의 머리라는 가정에서만 가능한 논법, 즉 아담의 원죄를 인간의 전가받은 죄인의 신분이 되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획득한 의를 전가받아서 의의 신분이 되는 것은 언약의 원리에서 가능하다. 그리고 언약의 대표자로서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다. 아담은 오실 메시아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이같이 죄의 전가자가 됐으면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을 주시는 전가자가 됐습니다. 5번 언약이라는 것은 어떤 구성의 요소를 가지고 있는가 그랬습니다. 언약은 두 당사자가 하나님의 책임적인 주체로 맺은 언약, 협약이다. 창세기 첫 아담과 맺은 언약에서 하나님과 아담이 그 언약의 당사자가 되는 것이다. 이 언약은 엄밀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자기 비하이다 그랬습니다. 또 창조주께서 앞에 다 설명한 내용입니다. 창조주께서 피조물에게 언약을 맺으신 책임과 의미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낮추셔서 인간과 언약을 맺고 언약 규정에 자신을 매이게 하셨다. 그리고 하나님 자신도 언약의 의미와 책임을 감당하시겠다고 서약하신 것이다. 그래서 약속된 것이 이 인간의 최고선이라고 불리는 영생요, 피조된 세계 속에서 피조된 세계에 속하지 않는 첫 창조에 속하지 않고 새로운 창조에 속하는 영생을 약속하셨다. 그래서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조에 속하지 않는 영생의 이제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은 완전하고 무조건적인 순종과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완전한 순종이 요구되고 책임과 의무로서 주어졌다. 그래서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선악과 따먹지 말라는 부정적인 의미에 대한 금지를 말하지만 하나님의 적극적인 의미, 긍정적인 의미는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순종과 무조건적인 순종이다. 아담의 이 언약의 파기는 자신의 다스림 안에 있는 모든 피조물이 아담의 죄의 영향 아래 놓이도록 했다 그랬어요.
우리 앞에 말한 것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의미, 긍정적인 의미에 대해서 그랬습니다. 우리 정말 하나님의 적극적인 의미, 긍정적인 의미, 우리 이 의미를 잘 생각해서 성경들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주어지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를 우리가 바로 깨달아서 말씀을 증거했을 때 생명력이 넘치는 말씀이 될 수가 있고 정말 긍정적인 의미로 우리가 선포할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늘나라에 이런 적극적인 의미를 선포하는 주의 종과 또한 긍정적인 의미를 선포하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담의 언약의 파기는 자신의 다스림 안에 있고 모든 피조물이 아담의 죄의 영향 아래 놓여지도록 있다고 했습니다. 아담의 언약의 6번, 아담의 언약의 파기는 언약의 심판이 영적인 죽음, 육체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과 형벌의 심판을 가져왔다. 첫 아담은 창조 시 죽지 않아도 되는 존재였지만 이제 필연적으로 죽음이라는 실제를 직면하게 됐다. 에덴 동산의 창조 아담은 사망이라는 것은 없었는데 이제 이 첫 언약, 정말 허락 금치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사망이라는 것이 다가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담뿐 아니라 아담에게 속한 모든 후손에게 그 죄와 죄책이 전가되었다. 죽음은 존재의 멸절이 아니다. 육체의 죽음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분리되는 것이고 그 분리에서 나오는 온갖 죄의 비참함과 고통 그리고 형벌로 이어졌다. 하나님께서 죄에서 구원하시고 약속을 주시기 전까지 그렇다. 아담에게 맺으신 행위의 언약이 지금도 계속 유효하는가를 우리가 질문하는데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아담이 인류의 머리이신 그에 속한 전 인류가 죄 아래 행위 언약 아래 아직도 완전히 순종하는가라는 그 요구가 유효되고 또한 심판과 형벌도 그에 따른 것이라고 하는 것이다. 순종에 응할 수 없는 인간은 전적인 부패와 전적 타락, 전적인 무능력은 그것을 행할 의지도 행할 능력도 믿음도 없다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언약을 성취하시고 완전한 순종으로 그 언약을 이행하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획득하신 의가 믿는 자에게 전가되어 영생을 얻도록 하는 것이다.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항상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